눈을 감고 내가 하는 이야기 잘 들어봐. 나의. 여기! 술래! 원신! 눈을꿀 거야. 네. e star t o n 무슨 음생이래요 음조예요, 처음 너를 만났을 땐 정말 눈이 부셨어 너의 미소를 처음 봤을 땐 세상을 다 가졌어 LITTLE STAR 하나, 둘, 셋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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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시민 씨 벗은 깜짝이야! l i t 밤새 내가 지켜줄 거야 That I would not do Everyone around me drops I'm never gonna ever stop I won't waste another minute No, I won't I'm a man on a mission 我不要。 오면서 꽃잎이 휘날리던 순간 아치속주나 그렇게 꿀 이하장을 <목소리> 유난히 조빈다 던 그 시간 <laughs> 언젠간 사라져 슬퍼 눈물이 나도 너와 함께 할수 있다면 더 <laughs> 19주 동안 학생장 제가 학생장이라고 통제 잘 따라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일선 나가서도 이제 파이팅하는 집축이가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늘 웃으면서 일년에 한 번씩은 보는 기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우리가 소원만으로서 지켜야 할게 많겠지만 그 전에 내 몸부터 지키고 항상 건강게 생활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네 17기 저희 동기 여러분들 지금 이제 19주 동안 같이 교육받으면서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 앞으로 일선 나가서도 모두 다한 명도 다치는 인원 없이 건강하게 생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17기 화이팅! 17기 동기들아 정문부터 물탱크까지 찍느라고 고생 많았다. 앞으로도 자주 보자. 둘셋 명예아! 아. 아. 노래한다. 노래는 소망의 기도. 소망의 기도. 하나 둘셋 넷. 시내 시야. 시야. 제가 부름을 받을 때 이는 아무리 화염이 백년하여도 어떤 생명이라도 구할 수 있게 하소서 능기상의 아기를 감사할 수 있게 하시고 공포에 떨고 있는. 너희들 구하게 하소서 캔 랩을 외칠까 다시 들을 수 있게 하시고 지속하고 별자교로 화제를 지나하게 하소서 소명에 중실하고 최선을 다하여 국민의 소명과 재산을 지켜주고 싶습니다 그러다 다시 되새까라 목숨을 잃게 되면, 은총으로 5, 6, 7, 8, 9, 아이 11, 12, 주소